혹시 주변에 별말 아닌데도 묘하게 기분이 나쁘게 만드는 사람이 있나요? 앞에서는 세상 둘도 없는 친구처럼 굴지만 돌아서면 내 뒷말을 하거나 은근히 나를 깎아내리는 사람들 말입니다. 우리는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며 참고 넘어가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런 악연을 방치하면 내 남은 복마저 흩어진다고 경계하셨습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지혜를 빌려 내 인생을 위해 반드시 정리해야 할 가면 쓴 인연들의 일곱 가지 특징과 그 대처법을 현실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끝까지 들으시면 사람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만날 때마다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처럼 행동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전화를 받으면 한숨부터 시작하고 만나면 온갖 푸념과 하소연으로 시간을 채웁니다. 처음엔 안쓰러워서 위로도 해주고 조언도 건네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무리 좋은 말을 해줘도 절대 나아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해결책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그저 누군가 자기 이야기를 들어주고 동정해주길 바랄 뿐입니다. 당신이 아무리 시간을 쏟아붓고 에너지를 쏟아도 그들의 불행은 끝이 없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밝은 기운을 빨아먹고 당신마저 우울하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허물만 찾아내어 늘 불평을 일삼는 사람은 번뇌만 자라날 뿐 번뇌에서 벗어날 기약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진정으로 괴로움에서 벗어나고 싶은 사람은 스스로 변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불행을 무기로 삼아 남의 관심과 동정을 얻으려는 사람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이런 인연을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분명한 선을 그어야 합니다. 듣는 시간을 정해두고 그 이상은 단호하게 거절하세요. 당신이 누군가의 쓰레기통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진정한 자비는 무조건 들어주는 게 아니라 상대가 스스로 일어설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또한 거리를 두는 것도 필요합니다. 만나는 횟수를 줄이고 연락도 최소화하세요. 당신의 에너지는 소중합니다. 그 에너지를 불평만 늘어놓는 사람에게 낭비할 게 아니라 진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나 나 자신을 위해 써야 합니다.
기억하세요. 동정심은 아름다운 마음이지만 그것을 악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진짜 어려움에 처한 사람과 불행을 즐기는 사람을 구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피폐해지기 전에 이런 에너지 뱀파이어로부터 벗어나야 합니다. 그것이 나를 지키는 첫 번째 지혜입니다. 에너지를 빨아먹는 사람들도 문제지만 더 교묘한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칭찬하는 척하면서 은근슬쩍 당신을 깎아내리는 사람들입니다. 새 옷을 입고 나가면 이렇게 말합니다. 와, 옷발 좋네. 그 옷 입으니까 살이 좀 가려지는 것 같아. 승진 소식을 전하면 대단하다며 축하하는 듯 하더니 이내 한마디 덧붙입니다. 그래도 요즘은 실력보다 줄 잘 서면 되니까. 아니면 너 나이에 이제야 과장된 거야? 나는 진작 됐는데. 이런 말들은 겉으로는 칭찬처럼 들리지만 속을 파고들면 독이 숨어 있습니다. 듣고 나면 왠지 모르게 기분이 나쁘고 내가 예민한 건가 싶어 혼란스럽습니다. 그게 바로 이들의 의도입니다. 당신을 불편하게 만들면서도 문제 삼을 수 없게 만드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거친 말을 하지 마라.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도 곱다. 분노의 말은 고통이 되어 너에게 되돌아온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거친 말이란 단순히 욕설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듣는 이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모든 말이 거친 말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왜 그럴까요? 대부분 자신의 열등감과 질투심 때문입니다. 당신이 잘 되는 모습을 보면 마음이 불편합니다. 그렇다고 직접적으로 시기한다고 말할 수도 없으니 칭찬이라는 포장지로 독을 감춰서 전달하는 겁니다. 당신의 기쁨에 흠집을 내서 자기 마음을 편하게 만들려는 것입니다. 이런 인연을 대하는 방법은 명확합니다. 먼저 그들의 말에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칭찬 같지 않은 칭찬을 들었을 때 그게 진심인지 아닌지 당신의 마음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 직감을 믿으세요. 억지로 좋게 해석하려 애쓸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거리를 두세요. 이런 사람들과 깊은 관계를 유지할 이유가 없습니다.
피할 수 없는 자리에서 마주치거든 적당히 웃어넘기고 더 이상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누지 마세요. 당신의 기쁜 소식, 좋은 일들을 굳이 그들에게 알릴 필요가 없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 자존감을 지키는 것입니다. 누군가 당신을 깎아내리려 할 때 그건 당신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의 문제입니다. 당신은 그들의 비꼬는 말에 흔들릴 만큼 하찮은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의 가치는 누군가의 평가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말 한마디에도 독이 있고 약이 있습니다. 독을 퍼뜨리는 사람 곁에 오래 머물면 당신마저 병듭니다. 이제는 진심 어린 칭찬과 가식적인 비난을 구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비꼬는 말로 상처 주는 사람들도 괴롭지만 더 마음 아픈 건 내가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진심으로 기뻐해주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오랜 노력 끝에 사업이 잘 되어 좋은 차를 샀다고 하면 축하는커녕 이런 말부터 합니다. 요즘 차값이 얼마나 비싼데 할부 엄청 끼었겠네. 유지비도 만만치 않을 텐데 괜찮겠어? 자식이 좋은 대학에 합격했다고 기쁜 마음에 이야기하면 요즘 대학 나와봤자 취업도 안 되는데 뭐. 등록금만 축낼 거 아냐? 라며 찬물을 끼얹습니다. 심지어 건강을 되찾았다는 반가운 소식에도 독을 섞습니다. 다행이네. 그래도 나이 들면 또 어디 아프겠지 뭐. 이런 식으로 당신의 기쁨에 반드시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진정한 친구라면 내 기쁨을 함께 기뻐해야 하는데 이들은 오히려 내가 잘 되는 걸 못마땅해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승리는 원한을 가져오고 패배는 스스로를 비하한다. 이기고 지는 마음을 모두 떠나 다툼이 없으면 저절로 편해진다고 하셨습니다. 늘 남과 비교하며 이기고 지려는 마음이 있으니 남이 잘 되는 걸 견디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마음속엔 질투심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당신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 자신의 부족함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당신의 기쁨을 깎아내려 자기 마음을 위로하려 합니다. 당신이 불행해야 자기가 조금이라도 나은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이런 인연 앞에서 우리가 할 일은 분명합니다. 더 이상 내 기쁜 소식을 그들과 나누지 마세요. 기쁨을 함께 나누면 배가 된다지만 그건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사람과의 이야기입니다. 질투하는 사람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는 건 스스로 상처받으러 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부정적인 말에 흔들리지 마세요. 당신이 이룬 성취는 당신의 노력과 복으로 얻은 것입니다. 누군가 그것에 흠집을 내려 해도 그 가치가 줄어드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질투를 받는다는 건 당신이 그만큼 잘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필요하다면 관계를 정리하는 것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내 기쁨을 시기하는 사람과 억지로 인연을 이어갈 이유가 없습니다. 진짜 좋은 사람은 당신이 웃으면 함께 웃어주고 당신이 잘 되면 자기 일처럼 기뻐해 줍니다. 인생은 짧습니다. 그 짧은 시간을 내 행복을 질투하는 사람들과 나누며 살 필요가 없습니다. 내 기쁨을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사람들, 내가 잘 될 때 함께 웃어주는 사람들과 인연을 쌓으세요. 그것이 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내 기쁨을 시기하는 사람도 문제지만 더 서운한 건 자기 필요할 때만 찾아오는 사람들입니다. 평소엔 연락 한 통 없다가 갑자기 전화가 옵니다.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반가운 마음에 안부를 주고받다 보면 어김없이 본론이 나옵니다. 사실 말이야, 급한 일이 좀 생겨서 돈을 빌려달라거나 어디 좀 소개해달라거나 일손이 부족하니 도와달라는 부탁입니다. 인심 쓰듯 도와주면 고맙다는 말 한마디 남기고 다시 연락이 뚝 끊깁니다. 그런데 정작 내가 힘들 때는 어떨까요? 전화를 걸면 받지 않고 문자를 보내면 읽고도 답이 없습니다. 겨우 연락이 닿아도 바쁘다며 얼버무립니다. 미안한데 나도 요즘 여유가 없어서 다음에 도와줄게. 하지만 그 다음은 절대 오지 않습니다. 이들에게 당신은 친구가 아니라 필요할 때만 쓰는 도구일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육방예경에서 이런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자기의 이익을 위해 친구를 사귀는 사람은 진정한 친구가 아니다. 그는 마치 물이 마르면 떠나는 철새와 같다고 하셨습니다.
진정한 인연은 서로 돕고 의지하는 관계입니다. 한쪽만 일방적으로 주고받는 관계는 인연이 아니라 이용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왜 그럴까요? 그들은 관계를 주고받는 것으로 보지 않고 거래로 봅니다. 상대가 자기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만 따집니다. 당신이 도움이 되면 친한 척하고 도움이 안 되면 외면합니다. 그들의 관심은 오직 자기 자신뿐입니다. 이런 인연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패턴을 파악하세요. 그 사람이 연락할 때가 언제인지 돌이켜보세요. 늘 무언가 부탁할 일이 있을 때만 찾아온다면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을 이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단호하게 거절할 줄 알아야 합니다. 미안한 마음에 자꾸 들어주다 보면 그들은 당신을 호구로 여깁니다. 거절했을 때 화를 내거나 서운해한다면 그건 당신을 친구가 아닌 수단으로 본다는 증거입니다. 진짜 친구라면 당신의 사정을 이해하고 존중합니다. 평소 연락도 안 하다가 필요할 때만 찾는 사람에게는 이렇게 말하세요. 요즘 나도 여유가 없어서 미안해. 냉정하게 들릴 수 있지만 이게 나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착한 사람이 되려다 이용만 당하면 안 됩니다. 인생에서 진짜 소중한 건 언제나 함께하는 사람들입니다. 좋을 때나 힘들 때나 곁을 지켜주는 사람, 내가 먼저 연락하지 않아도 안부를 묻는 사람, 그런 인연에 마음을 쏟으세요. 필요할 때만 나타나는 사람들에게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세요. 필요할 때만 찾는 사람도 괴롭지만 더 큰 상처를 주는 건 내 비밀을 함부로 퍼뜨리는 사람들입니다. 힘든 일이 있어서 마음을 털어놓습니다. 이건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너만 알고 있어. 그 사람은 고개를 끄덕이며 약속합니다. 걱정 마, 나만 알고 있을게. 그런데 며칠 지나지 않아 다른 사람 입에서 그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너 요즘 그런 일 있었다며? 나도 들었어. 순간 등골이 서늘해집니다. 따져 물으면 이렇게 변명합니다. 나도 걱정돼서 누구한테 조언 좀 구했어. 다른 뜻은 없었어. 하지만 그게 다일까요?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다른 사람이 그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비밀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퍼져나가고 어느새 동네방네 다 아는 이야기가 되어버립니다.
부처님께서는 변력잡아함경에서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비밀을 지킬 줄 모르는 사람과는 어떤 중요한 일도 의논하지 마라. 그는 마치 구멍난 항아리에 물을 붓는 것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아무리 소중한 말을 담아도 새어나가기 마련이니 처음부터 그런 사람에게 마음을 주지 말라는 뜻입니다. 입이 가벼운 사람들은 왜 그럴까요? 대부분은 자기 존재감을 드러내고 싶어서입니다. 남의 비밀을 알고 있다는 것, 그걸 다른 사람에게 전한다는 것이 자기를 특별하게 만든다고 착각합니다. 사람들이 자기 말에 귀 기울일 때 느끼는 우월감 때문에 입을 다물지 못하는 겁니다. 어떤 이들은 악의 없이 그저 수다스러운 성격이라고 변명합니다. 하지만 악의가 없다고 해서 상처가 덜한 건 아닙니다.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조심성 없이 여기저기 말을 옮기다 보면 당신의 사생활이 온 동네에 퍼지게 됩니다. 이런 사람을 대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절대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지 마세요. 날씨 이야기, 일상적인 대화만 나누고 깊은 속마음은 절대 보여주지 마세요. 한번 입이 가볍다는 걸 알았다면 두 번 다시 그 사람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이미 비밀이 새어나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대처하세요. 소문에 일일이 해명하려 들면 오히려 더 커집니다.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은 잊습니다. 그보다 중요한 건 그 사람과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진짜 믿을 만한 사람을 가려야 합니다. 입이 무거운 사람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남의 험담을 하지 않고 다른 사람 비밀을 함부로 이야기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진짜 당신의 비밀도 지켜줍니다. 비밀을 지킨다는 건 신뢰의 기본입니다. 신뢰 없는 관계는 모래 위의 집과 같아서 금방 무너집니다. 입이 가벼운 사람 곁에서는 절대 마음 놓을 수 없습니다. 이제는 당신의 소중한 이야기를 정말 믿을 수 있는 사람하고만 나누세요. 그것이 나를 지키는 지혜입니다. 비밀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도 위험하지만 더 교묘하게 당신을 망가뜨리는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걱정을 가장해서 당신을 통제하려는 사람들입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겠다고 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게 내 수준에 맞을까? 실패하면 어쩌려고? 나이도 있는데 무리하지 마. 겉으로는 걱정하는 척하지만 속내는 다릅니다. 당신이 도전하지 못하게 막으려는 겁니다. 결정을 내리면 또 이렇게 말합니다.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내 경험상 그러다 후회해. 내 말 안 들으면 나중에 힘들어. 처음엔 진심 어린 조언인 줄 알고 귀담아 듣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상한 점을 깨닫게 됩니다. 이 사람 말만 들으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무엇을 하든 부족하고 어떤 선택을 해도 잘못됐다고 합니다. 어느새 당신은 스스로 아무것도 결정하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대반열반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를 섬으로 삼고 스스로를 의지처로 삼아라. 남을 의지처로 삼지 마라. 내 인생의 주인은 나 자신이어야 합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내 삶을 대신 살아줄 수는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에만 의지하다 보면 결국 내 길을 잃어버립니다. 이런 사람들은 왜 그럴까요? 대부분은 당신을 지배하고 싶어서입니다. 당신이 자신 없어하고 의존적일 때 그들은 힘을 느낍니다. 당신의 결정에 간섭하고 당신을 자기 말대로 움직이는 게 그들에겐 우월감을 주는 겁니다. 어떤 이들은 진짜 걱정해서 그런다고 말하지만 진짜 걱정이라면 당신을 믿고 응원해야지 끊임없이 불안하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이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점점 자신감을 잃게 됩니다. 뭘 해도 안 될 것 같고 결정을 내리는 게 두려워집니다. 이 사람 허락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게 되고 나중엔 내 생각이 뭔지도 모르게 됩니다. 이게 바로 그들이 원하는 겁니다. 이런 인연에서 벗어나려면 용기가 필요합니다. 먼저 그들의 말이 진짜 조언인지 통제인지 구별하세요. 진짜 조언은 당신을 존중하고 최종 결정은 당신에게 맡깁니다. 하지만 통제는 다릅니다. 내 말대로 안 하면 큰일 난다고 협박하고 당신의 판단을 무시하며 자기 뜻대로 따르길 강요합니다. 그리고 거리를 두세요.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그 사람과 상의하지 마세요. 어차피 반대할 게 뻔합니다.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지는 겁니다. 실패해도 내 경험이고 성공해도 내 것입니다. 누군가의 허락을 받아가며 살 필요 없습니다. 무엇보다 자신을 믿으세요. 당신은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무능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은 스스로 많은 일을 해냈습니다. 누군가 당신을 작게 만들려 할 때 그건 당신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의 문제입니다. 이제는 남의 말에 휘둘리지 말고 내 목소리를 들으세요. 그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통제하려는 사람도 힘들지만 가장 답답한 건 자기 잘못은 절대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분명 그 사람이 약속을 어겼는데 따져 물으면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언제 그랬어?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냐? 증거를 대며 설명해도 태도를 바꾸지 않습니다. 오히려 목소리를 높이며 화를 냅니다. 그까짓 일 가지고 뭘 그렇게 따지고 드냐? 너 요즘 왜 그래? 너무 예민한 거 아냐? 어느새 잘못한 사람은 그 사람이 아니라 당신이 됩니다. 사과를 받으려던 당신이 오히려 과민 반응을 보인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도 당신 험담을 합니다. 요즘 저 사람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 별것도 아닌 일에 트집 잡고 난리야. 결국 당신만 나쁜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어리석은 자가 스스로 어리석다고 생각하면 그는 이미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러나 어리석은 자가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하면 그는 정말로 어리석은 자이다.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은 평생 그 자리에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반성 없이는 성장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왜 그럴까요? 자존심이 너무 강하거나 자기 잘못을 인정하는 게 두렵기 때문입니다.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면 끝날 일을 큰 문제로 만듭니다. 잘못을 인정하면 자기가 지는 것 같고 작아지는 것 같아서 절대 고개를 숙이지 않습니다. 그러니 억지를 부리고 큰 소리치고 상대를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갑니다.
이런 인연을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설득하려는 노력을 멈추세요. 아무리 논리적으로 설명해도 소용없습니다. 그들은 진실을 알고 싶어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옳다는 걸 증명하고 싶을 뿐입니다. 당신이 아무리 애써도 그들은 절대 잘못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감정을 소모하지 마세요. 화가 나고 억울해도 그 사람과 싸우느라 에너지를 낭비할 필요 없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화낼수록 당신이 문제 있다고 말할 겁니다. 침착하게 거리를 두는 게 최선입니다. 더 이상 기대하지 말고 관계를 정리하세요. 무엇보다 당신 자신을 의심하지 마세요. 이런 사람들과 오래 지내다 보면 내가 정말 예민한 건가, 내가 잘못 본 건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당신의 감정과 판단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정당한 지적을 했는데 오히려 공격받았다면 그건 당신의 문제가 아니라 상대방의 문제입니다. 잘못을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과는 진정한 관계를 맺을 수 없습니다. 관계는 서로의 실수를 인정하고 용서하며 함께 성장하는 것입니다. 한쪽이 절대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 관계는 건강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당신의 소중한 시간과 마음을 진짜 가치 있는 곳에 쓰세요. 잘못하면 미안하다고 말할 줄 알고 서로 존중하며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사람들과 인연을 맺으세요. 적반하장하는 사람에게 더 이상 휘둘리지 마세요. 부처님께서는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고 하셨습니다. 나를 해치고 이용하려는 인연에 연연하지 말고 단호하게 끊어내는 것이야말로 나 자신을 위한 가장 큰 자비입니다. 나쁜 인연을 비워낸 그 자리에 이제는 맑고 향기로운 지혜를 채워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들려드린 부처님 말씀이 마음의 위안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고통받는 이웃들에게 부처님의 지혜를 널리 전하는 큰 법보시가 됩니다. 오늘 하루도 귀한 인연만 가득하시길 부처님 전에 두 손 모아 발원합니다. 지금까지 도란도란 불교였습니다. 성불하세요.